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 앞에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귀한 찬송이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김성문 목사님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됩니다.
기도하면 더 잘 됩니다.
조금 울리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까? 하나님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 창세기 구 장 일 절 그리고 띄어서 칠 절 이렇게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 이 절부터 육 절까지는 안 읽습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하고 또 칠 절 이렇게 해서 구약성경 십일 면에 있습니다. 네, 우리 함께 합독해서 읽읍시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충만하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어, 우리 그, 그 우리는 총회적으로 지난 그 오월 이십일일입니까? 어, 그날이 바로 이 우리 총회가 정한 어, 생명 존중주일, 예, 이게 이제 출산 사면주일인데 우리 어감이 좀 그래서 생명 존중 뭐 같은 말입니다만은, 예, 우리가 이제 출산하는 것이 생명을 존중한다 이런 의미겠죠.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이 저출산을 생명 존중적인 이 시각에서 우리가 다시금 다루어야 하는 이런 교회적 상황에 직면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최근에 제가 오늘 그 이번에 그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이 자료를 좀 봤어요. 보니까 이탈리아의 유력 언론 매체가 있는데 코리에레 델라 세라, 세라. 예. 이게 이제 한국 엄마들이 파업을 한다 이렇게 하면서 어, 이 저출산 문제를 이 기자가 집중 조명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캐치프레이즈가 뭔가 하면은 동아시아의 호랑이가 멸종 위기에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한국의 이 저출산의 현상과 원인이 뭔가 아주 정확하게 진단을 내렸습니다. 어, 이 기사를 작성한 이 미켈라 반토만, 어, 이 기자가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한국의 합계 출산율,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출생아 수가 영 점 팔일 명이라고, 어, 팔일 명으로 세계 최하위 수준이었다. 어? 한국에서는 신생아들이 태어나지 않고 있다. 그래서 작지만 강력한 이 아시아의 맹주, 이 호랑이 역할을 했는 이 대한민국이 인구 감시로, 감, 그러니까 인구 감소 묵시록의 한가운데 있다. 이렇게 아주 참 심도 있는 진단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저출산의 늪에 빠진 이 대한민국, 이 원인이 뭐냐? 이것이 바로 남녀 간의 이 사회적 불평등이 있었다. 그리고 직업 환경에 대한 차별을 꼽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모순을 첨예하게 경험한 여성들이 의도적으로 출산을 기피하는 사회적 현상을 낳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출산 파업으로 규정을 했어요. 그러면서 한국의 수도 서울에서는 옷을 잘 차려입고 곱게 화장한 여성들이 머리에 헤어롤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어, 꽂고 있는 여성들은 이게 이제 출산 파업한다고 하는데 동조하는 세력들이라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은 뭔가 하면은 나는 이제 주변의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겠다. 이 헤어롤을 달고 있으면은, 음, 남성들이 만들어 놓은 세상에 대해 가지고 나는 반항한다. 아, 이것의 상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시작이 되었는가 하면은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이정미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이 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할 때입니다. 여러분 이게 보면요, 하나님이 보면은 이 상징을 줍니다. 네.
심판하기 전에 꼭 상징을 먼저 보여줘요. 그러니까 신호를 보여준단 말입니다. 하나님 그냥 바로 심판 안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뭔가 상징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전체 대한민국의 대통령 아닙니까? 그죠? 근데 불법 탄핵이 되는데, 음? 우리가 이게 정확한 코드를 볼 수 있어야 되죠. 예. 그리고 그로 인해 가지고 또 이제, 이제 이 문화가 영화, 미디어 이런 것들이 급격하게 어, 이 이제 그 여성의 이 그 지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성을 더 존중해야 된다는, 지금은 여성 상위시대로 가버렸습니다. 예. 과거 우리 유교 문화가 들어왔을 때는 우리는 남존여비 이 사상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는 너무 억압받았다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서구 문화가 우리나라의 유입 때문에 인해 가지고 아, 이 남녀 평등에 대한 이 인식이 엄청 높아져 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가부장적인 문화가 싫다. 그래서 뛰쳐나가고 막 반항하고 이렇게 이제 골수 페미니스트들이 생겨나게 되어서 이것이 이제 어, 이런 이제 집단을 형성하게 되니까 사회 문화가 이렇게 바뀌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그 드라마가 있었죠. 저도 잘 못 봤는데 한, 한, 한 편은 봤던 것 같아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고 하는 아주 이제 그 넷플릭스에서 화제가 되었는데, 음? 회사가 이렇게 합병이 됩니다. 그래서 인류 감축이, 감축 계획이 있을 때 어떻게 해서 어, 이 회사가 여성들을 압박해가지고 사직서를 쓰게 하느냐, 어? 이런 것을 사실적으로 이렇게 풍자해서 그렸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건, 이런 드라마를 보면은 여러분 방송이나 미디어 이 드라마가 끼치는 영향력은 정말 지대합니다. 우리 엠비씨, 케이비에스 사장이 바뀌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정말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말들이요, 꼭 보면은 사회 문화를 형성합니다. 여성이 무슨 아기 낳는, 어? 아기를 제조하는 기계냐, 뭐. 예? 그래가지고 이 출산을 기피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출산 파업하고. 그래서 이게 사비 이론이라고 하는데, 예? 이게 이제 빠져 있습니다. 예? 비연애, 예? 비성관계, 비혼, 비출산, 예? 이게 이제 사비입니다. 근데 여기에 가장 중심적인 걸 어, 이렇게 남녀 갈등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이 기자가 못 본 게 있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예? 성평등입니다. 양성평등이잖아요. 우리 기독교는 양성평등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런데 성평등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안 되죠.
음.
양성평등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게 근본 원인은 사실은요, 이 동성애 차별금지입니다.
그걸 하다 보니까 어, 젠더 갈등이 커지면서 이제 페미니스트들이 어, 이렇게 이제 길을 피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죠. 예. 자, 근데 오늘 이 말씀이 우리가 분명히 봐야 됩니다. 이게 이제 창세기 구 장 노아의 어, 언약입니다. 노아의 예, 이제 홍수 이후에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인데, 우리가 이 말씀을 딱 보면은 딱 떠오르는 구절이 있죠. 뭡니까? 아담과 하나님이 언약을 하시잖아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그죠? 예. 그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어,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정. 아멘.
근데 그 언약이 그 명령과 함께 주어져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이 명, 이 언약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려고 하면은 앞에 이 명령을 잘 지켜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십계명도 하나님께서 주실 때 보세요. 어? 제사장 나라 사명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너희가 세계와 열국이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명령을 지키면은 내가 너희를 세계 모든 민족 가운데 뛰어난 민족이 되게 할 것이다. 예. 지금요, 이스라엘이, 그죠? 지금 저, 어, 이란하고 이 주변국들이 해가지고 완전히 지금 거의 포위되다시피 해 있잖아요. 지금 이제, 어, 전쟁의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 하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브레드 티비 하는 거 있어요. 브레드 티비. 예. 그거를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보면 됩니다. 예. 그러면 지금 이제 이스라엘의 그 시간표가 종말의 시간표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예루살렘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지금 어떤 텔아비브요, 동성애자들이 이십오 퍼센트랍니다. 이십오 퍼센트가 동성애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이 세상이 되어버렸다고 하는 거죠. 이천십구 년도에 나와가지고 젊은 세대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킨 영화가 있는데 팔십이 년생 김지영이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이게 책으로 나왔어요, 먼저. 근데 이게 백만 부가 팔렸습니다. 영화는 몇만 명이 봤느냐? 삼백오십만 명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 김지영이라고 하는 이 여인은 남아선호 사상이 강한 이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제 남성 중심적인 학교, 직장에서 생활합니다. 근데 출산 후에는 독박 육아를 감당하게 되는 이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론을 내가 그 영화를 보면서 내가 결, 뭐 저는 뭐 영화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자세하게 안 봅니다. <laughs> 그렇지만 빨리 이 감독의 의도를 파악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내가, 제가 내린 결론은 그것입니다. 예. 한 문장으로 딱 이야기를 하면 출산과 양육보다 중요한 것은 여성의 사회적 지위다. 예. 그러니까, 어, 여성의 자기 결정권, 낙태에 대해 가지고 지금 주장하는 게 뭡니까? 그거지 않습니까? 자기 결정권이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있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사회적 이유가 있습니다. 예? 양육을 하는데 너무 큰 희생을 치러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예? 출산 이후에 그 후유증도 있고 뭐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 가지고 너무 비춰버리면은, 예? 당연히 출산을 기피하겠죠. 그리고 사교육비에 대한 이 지출 부담이 너무 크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참 문제인 것입니다. 예. 자, 그런데 오늘 이 하나님께서요, 이 누가 저 그러니까 창세기 구 장에 있는 이 일 절에 이 노아와 하신 이 명령이죠, 그죠? 그러면서 어 이렇게 어 이 노아를 통해 가지고 결국에는 뭡니까? 아, 하나님 나라 문화를 만들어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이 가장 근본적으로 한 남자와 한 여자를 통해서 가정을 이루어가지고, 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라. 이것은요, 이 정복 명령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이것은 문화 명령인 것입니다. 기독교 문화를 세상 가운데 전파해서, 그죠? 예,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해서 어, 기독교를 부흥시켜라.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어, 건설하는데 교회가 구심점이 되어라. 그리고 믿음의 성도들, 특별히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 이런 책임의식을 가지라 하는 것입니다. 아, 제가 이번에요, 권순웅 목사님, 총회장 목사님이 이번에 그 이 신학 포럼을 했어요. 저출산에 대한 신학 포럼을 사월 달에서 사월 달에 이렇게 열렸는데 한 삼백 명 정도 이렇게 지도자들이 모인 것 같아요. 예. 근데 거기에서 그분이 한 가지 진단하는 게 제가 가슴이 탁 찌르더라고요. 예. 뭔가 하면 공감이 되는 거예요. 자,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까지 왔는데, 그죠? 지금 얼마나 여러분 정보가 쏟아지지 않습니까? 하루에도 뉴스 안 보고는 지금 살아갈 수가 없는, 어? 이런 세상이고, 그리고 온갖 뉴스들이 지금 다 쏟아지는데 우리가 또 그 뉴스를 또 너무 백 퍼센트 또 신뢰하기도 어려운 그런, 어, 이런 세상인 것입니다. 근데 그분이 진단하기 그거예요. 도대체 신학교가 뭐를 했느냐? 이 저출산에 대한, 어? 이런 신학적인 포럼을 해본 적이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야, 정말 맞는 말이다. 어? 우리가 그냥 육만 교회, 칠만 교회 자랑하고 있지만은 실제적으로, 어? 이 거룩한 하나님의 문화명령에 대해 가지고, 어? 이 말씀을 가지고, 어? 어떻게 하면은, 어, 우리나라가, 어? 그래서 부흥하고 그리고 다음 세대에 우리, 어, 믿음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대대 후손들이 하나님을 섬김으로 인해 가지고 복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아멘.
그러면 반드시 이 출산 명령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여.
따라가야 되는 거죠. 그 이게 보면요, 이게 홍수 사건 있잖아요. 범죄했지 않습니까? 범죄해도 노아 때 주신 이 언약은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문장이 뭐 틀려진 게 있습니까? 제가 봐도 틀려진 게 없어요. 그대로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리고 이것입니다. 그 이것을, 이 명령을 순종하면은 기독교는 부흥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지금요, 인도가요, 얼마나 지금 출산율이 높으면 세계에서 최고 높습니다. 최고. 그 사람들은 막 덮어놓고 놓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세요. 길거리에 한번 보세요. 아랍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요즘 뭐 마트들도 보면요, 음료수가 제가 가니까 진열장에 음료수가 다 바뀌었어. 우리 동네에 그 마트 좀 잘 나가는 데가 있는데 <laughs> 가보니까 음료수 진열장에 내가 못 보던 거 있잖아요. 술도 보니까 종류별로 다 팔고. 이게 보면요, 점점 점점 그 무슬림들이 들어오니까 그 생활 환경이 그렇게 이제는 만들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참 너무너무나 이 심각한 상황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저출산에 대한 대안은 뭐 국가에서, 그죠? 뭐 출산 장려 정책으로 이 돈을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고요. 돈을 가지고. 근데 우리가 이때까지 얼마나 많이 쏟아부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봤지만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절대 명령, 이 명령에 대해서 우리가 외면하면, 등을 돌려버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등을 돌리시는 겁니다. 로마서 일 장의 말씀이 뭡니까? 저들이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불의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렇게 나옵니다. 그 말씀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마지막에 뭐가 나온지 아세요? 남색함에 나옵니다. 그 동성애입니다. 동성애. 그 하나님께서요, 세상을 포기하실 때 일어나는 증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증상. 여러분, 미국이요. 미국이 왜 저렇게 그 하나님께서요, 세계 민족 가운데 뛰어나게 하십니까? 예? 그들이 청교도의 영성을 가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그 일 차 그 부흥의 선각자가 누굽니까? 조나단 에드워즈 아닙니까? 예? 이 조나단 에드워즈 그 가문을 한번 보세요. 얼마나 훌륭한 가문이 되어버렸습니까?
근데요, 존 웨슬리도 그렇고 어? 그 당시에 이 청교도들은 보면요, 얼마나 자녀들을 많이 낳았는지 몰라요. 어? 사모님이 열아홉 명의 자녀들을 키우고, 어? 야, 그러니까 이게요, 복을 안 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리고 그들을 또 성경적으로, 그죠? 쉐마 이스라엘 아닙니까? 그래야 자녀들을 부지런히 가르치라. 여러분, 우리에게 이 가르치는 사명이 있습니다. 오늘 왜 말씀을 왜 배웁니까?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자녀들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이 좌파 공산주의에 대해서 안 가르치면은요, 모르는 것입니다. 따라가는 겁니다. 흐름에, 시대 풍조에 그냥 떠밀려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흘러 떠내려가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입니다. 자, 우리 십이 장 한번 찾아, 말씀 한번 찾아보시죠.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 한번 찾아보시죠. 그래서 이 시대의 풍조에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요, 거슬러야 됩니다. 거슬러야 돼요. 예. 떠내려가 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자 보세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일 절, 이 절까지, 이 절까지 읽습니다. 자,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허다한 증인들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벗어버리고 주요 바라보자.
아멘, 아멘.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는 경주를 해야 됩니다. 믿음의 경주를. 그럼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이 세상의 풍조가 우리를 사실은요, 무겁게 만듭니다. 우리 신앙생활 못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경주자가 다리에다가, 그죠? 이 모래 주머니를 달고 우리가 그들, 그들 보면은 그 육상하시는 분들 그래 연습을 하거든요. 그러다 그걸 나중에 다 벗어버리면은 이게 탄력이 붙습니다. 탄력이 붙어요. 어? 근데 그게 달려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거추장스럽게 하나님이 볼 때에, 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들은 다 거추장스러워. 다 우리의 삶을 얽매고, 어? 우리를 무겁게 만들고 믿음의 경주에, 경주를 하는 데 있어서 다 방해 요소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걸 끊어낼 것은 우리가 끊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요, 이 기독교 신앙을 우리가 대물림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대물림하는데 예? 자녀들을 많이 낳아야 되는 거죠. 어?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확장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출산, 그 저출산에 대한 포럼을, 신학 포럼을 하는데 권순웅 목사님 총회장을 비롯해서 그 발제자들이 어, 이야기하는 게 그거예요. 우리 기독교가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우리 교회가 이 사명을 해야 된다. 지금 이제 동일교회입니까? 네, 어디 그 동일교회, 네?
당진 동일교회.
당진 동일교회입니까? 네, 그 목사님이 어, 제가 그걸 하는 걸 컨퍼런스 하는 걸 봤는데 그, 그 삼 대 교회, 그러니까 그 나이들도 와서 예배를 드리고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계시고, 예? 그러니까 이 전체가 이 계대 교육이 되잖아요. 계대 교육. 예? 그러니까 그게 바로 그 우리 유아세례가 중요하잖아요. 유아세례. 예? 그러니까 부모님의 신앙을 그 자녀가 이렇게 받는다고 하는 거죠. 예? 그 영향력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부모의 역할의 그, 그 부분이 상당히 크죠. 예. 그래가지고 어? 그, 그런 예배를 선호를 한다. 그 당진 동일교회 그 목사님이 그 이야기를 해요. 지금 이제 전국 다니면서 어, 이렇게 세미나를 합니다. 컨퍼런스를 합니다. 예. 대구에 이번에 유월 십구일 날 이렇게 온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게 지금 참 국가적인 위기 가운데 직면해 있는데 어, 탈출구는 그겁니다. 우리가 탈출할 수 있는 것은 대안은 다시금 이 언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붙들어야 됩니다.
아멘.
복음의 정신을 붙들어야 됩니다.
아멘.
가치관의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가치관에.
아멘.
여성들에게 이 출산과 양육이 얼마나 위대한, 어머니가 얼마나 위대합니까? 어?
주여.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게 어머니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마리아를 높이면 안 되겠지만 <laughs> 가장 위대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고, 그 다음에 어머니가 없으면요 세계는 멸종하는 겁니다.
아멘.
인류는 멸종하는 것입니다.
주여.
그래서 우리가 이 출산의 사명을 우리 성도들이 잘 감당하고 교회들이 잘 감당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다음 세대가 믿음의 세대, 거룩한 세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세대로 세워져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해 감으로 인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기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육이오 분단 이후에 지금 아버지 대한민국에 큰, 가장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주여.
교회적으로도 가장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잘못된 사상교육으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 비참한 교회적 현실에 직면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국가가 돈으로 해결해 보려고 아버지 하나님 막대한 재정을 쏟아부었지만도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임시방편에 불과했습니다.
아멘. 주여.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아멘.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아멘.
복음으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아멘.
주여, 지금 아버지 한국교회 다음 세대들을 다시 살리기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이것이 아버지 다음 세대 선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이 출산이 곧 하나님이여 이 나라를 부흥케 하는, 아버지 교회를 성장시키고 부흥케 하는 아버지의 시대적 사명임을 자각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 사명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영원토록 누리는 이 백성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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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찬송가 백구십칠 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있는 자 새로운 사랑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붙잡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주소서. 성령의 다가온 불길로서 오늘도 주께 하소서. 성령과 죄악의 힘든 마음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성령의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주소서.